자, 오늘은 Flutter에서 이미지를 띄우는 법을 보겠습니다. 일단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 image asset으로 띄울 수가 있는데, 일단 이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이제 assets라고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. 그 여기는 이제 asset이라는 뜻은 이제 자산이라는 뜻이죠. 이제 프로그램에 이제 이미지나 오디오나 비디오나 이런 걸 이제 assets에 넣고, 저는 이제 미리 받아놓은 요 이미지들을 넣어 보겠습니다. 요 assets에 넣고, 그럼 이 경로면은 이 assets에 있는 dog죠. 이렇게 그 이런 식으로 이제 띄워주는데, 또 이거는 이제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. 이 어, 위치는 맞는데 여기 어, pubspec yaml에서 이제 이미지 위치를 등록을 해줍니다. 여기 이런 식으로 assets를 등록하는 방법이 있죠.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assets 폴더에 dog jpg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를 등록하면 되겠죠. 이렇게 있는 이미지들을 다 등록해주고, 그럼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이제 이 pubspec yaml에 assets 등록해주고, 이 화면에서는 이제 image asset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합니다.
그 다음에는 이 이미지 크기를 이제 조절해야 되는데, 우리가 이제 이 컨테이너를 만들고 여기에 이제 children으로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예를 들면 오십 이렇게 백을 하거나 이렇게도 여전히 조절되진 않죠. 이미지 크기를 조절하려면은 이 이미지를 이제 이 외부 박스에 맞추는 그런 옵션을 줘야 되는데, 그게 이제 이 box fit, fill이라는 겁니다. 이제 이미지에 어 이렇게 이제 이 바깥 박스에 맞춰지는데, 그럼 이제 이미지의 자체 크기를 줘도 되겠죠. 이렇게 만약에 맞춘다거나 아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의 자체 크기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이렇게. 그럼 이제 이거를 뭐 배치를 하겠다면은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를 배치할 수 있겠죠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우리가 정한 영역의 크기에 맞게 채우는 게 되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 됩니다. 이제 그러면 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마진을 준다면은 좋겠죠. 여기 사이 마진을 줘서 띄우거나 여기는 이제 마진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따로 뭐 컨테이너에 담는다거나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컨테이너에 담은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 오른쪽 마진을 주면은 이렇게 띄울 수가 있죠. 이렇게 왼쪽도 주고 이렇게 띄우고 이 두 번째도 왼쪽은 빼고 이렇게 하면 띄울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 이걸 뭐 세로 배치도 해보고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죠.